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사장님. 이번에 파비스 14팔레트짜리 차를 출고하셨는데, 사장님 지금 처음 화물 일 하시는 거죠?
네.
네. 그럼 그전에는 뭐 하셨어요, 사장님?
그 전에 대형 탁송했습니다.
탁송만 하셨던 거예요?
예, 탁송만.
몇 년간?
그리고 그전에는 버스, 관광버스 한 10년 했고요.
네네. 아,
그 다음에 화물은 처음입니다.
어떻게 하다가 또 화물 또 입문하게 되셨습니까?
그러니까 지인이 지금 고정일을 하고, 그러니까 콜도 하고 해서 한 매출을 한 2천만 원 정도 찍는 걸 보고, 시작하게 됐죠.
네네. 아, 네. 아, 그러면 이제 반고정이네요.
그렇죠.
고정짐 하나 있고 뭐 올라올 때 콜을 잡고 오시고.
예, 예, 그렇죠.
사장님 지금 한성특장에서 윙바디 지금 받으셨는데 마음에 드세요?
네, 마음에 듭니다.
어떤 점이 좀 제일 괜찮으신가요?
일단은 서비스 부분이나 지금 현재 앞에 계시는 분, 일단 친절도 많고, 그리고 모르겠어요.
네.
지금 현재 이제 설명을 들었는데 참 충분히 설명해 주신 것 같고, 여러모로 만족합니다.
아주 뭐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사실 처음 일을 시작하시다 보면 실수도 많이 하시고 막 작은 사고, 아니 큰 사고 날 때 경우도 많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처음인 만큼 조금 더 세심하게 되게 안전하게 운행하시는 걸 저는 우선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사장님도 항상 안전에 주의하시고요.
그렇죠.
그래도
그게 일단은 먼저인 것 같아요.
맞죠.
네.
그리고 화물 돈 벌려고 시작하신 거잖아요.
그렇죠.
돈 많이 버시길 응원하겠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.